안녕하세요. 정신전문간호사 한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은 두 번째 가이드입니다. 첫 번째 가이드 영상을 아직 보고 오지 않으신 분들은 꼭 첫 번째 가이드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도 함께 한 걸음 내딛어 볼까요? 구독, 알람 설정 후 지금 이 시간 저와 함께 단계별로 셀프 테라피 해보세요. 앞선 영상을 통해 인지행동치료에 대해서 이해하셨다면 이번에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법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생각은 어쩌면 청개구리 같지 않나요? 생각하지 말아야지 하면 할수록 더욱더 선명하게 떠오르는 것이 생각이에요. 지금부터 레몬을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내내 레몬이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청개구리 혹은 폭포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이건 사람이라면 누구나 당연하게 겪는 생각의 작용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생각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책하지 않기를 당부드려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의 청개구리를 갖고 계신가요? 혹은 어떤 폭포 속에서 헤매고 계신가요? 생각의 종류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생각이고요. 다른 하나는 깊숙이 숨어있는 생각이 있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생각은 나를 괴롭히기 때문에 아주 잘 보일 거예요. 그럼 숨어있는 생각은 어떤가요? 숨어있는 생각이 뭐지? 싶을 거예요. 실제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자각하기도 쉽지 않고 이 생각을 찾으려고 해도 지금 당장 애를 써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것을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생각의 뿌리라고 해요. 우리는 앞으로 이 생각의 뿌리를 찾는 연습을 하게 될 거예요. 먼저 생각의 뿌리를 찾기 위해서는 선행 단계가 필요해요.
그 첫 단계가 감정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이유는 인지행동치료의 이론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인지행동치료의 모델은 생각은 감정에 영향을 주고 감정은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이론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이러한 관계를 이해하면 메비우스의 띠처럼 반복되는 무한 루프를 끊는데 도움이 돼요. 사람은 누구나 매 순간 감정을 느끼죠. 이 감정은 긍정적으로 작용해서 에너지가 되어주기도 하는 반면 부정적으로 작용해서 속수무책으로 무력하게 만들기도 해요. 하지만 이 감정의 힘이 너무 세서 평소에 자각하는 것도 익숙하지 않고 감정의 늪에 한번 빠지면 유연하게 생각하거나 행동하기가 어렵죠. 심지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감정은 몇 가지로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우울함, 슬픔의 감정을 분노로 표현하기도 하고 죄책감을 혐오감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자, 지금부터는 눈을 살며시 감고 자신이 느꼈을 감정들을 떠올려 볼게요. 감정을 떠올릴 때는 영상의 화면을 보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아침 눈을 떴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상쾌했나요? 활기찼나요? 혹은 우울했나요? 죄책감을 느꼈나요? 짜증이 났나요? 만약 가이드 영상을 밤에 보고 있다면 오늘 하루 중 어떤 감정이 지배적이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불안, 수치스러움, 당황스러움, 흥분, 유쾌함, 우울, 무서움, 공포, 슬픔, 실망스러움, 상쾌함, 억울함, 초조감, 자랑스러움, 편안함, 분노, 창피함, 속상함, 죄책감, 행복감, 좌절감, 짜증. 그리고 조금 더 거슬러 가서 지난 일주일 동안 느꼈던 감정들을 떠올려 보세요. 앞으로 삼 분간 최근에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며 살아가고 지난 시간들을 보냈는지 자각해 보세요. 감정을 자각하는 게 익숙해질 때까지 매일 반복적으로 적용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 삼 분입니다. 시작! 시작!
저는 이만 다음 가이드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